사랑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 쓰기하고 그리고 색칠하기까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쓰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또 어떤 말씀으로 우리를 즐겁게 해주실지 한번 말씀 쓰기로 고고! 자, 여러분 말씀 쓰기 준비되셨나요? 오늘은 팔 페이지 펴주시고요. 여러분 펜 잡고 오늘 삼월 십일이에요. 그리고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지금 시간 여러분들이 말씀 쓰기 하는 시간 써주시고요. 자, 그러면 오늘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사랑으로부터 와서 사랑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말씀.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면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와, 너무 기분이 좋아지는 말씀인 것 같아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자, 우리 체크. 자, 사랑아 한번 읽어주세요. 어, 사랑이 어디 갔어요? 네, 전도사님! 어, 어디 갔다 왔어요? 아, 잠깐 여기 화장실에 다녀왔습니다. 어, 그래, 잘했어요. 자, 우리 사랑아, 말씀 한번 읽어주세요. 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말씀 체크하세요. 네, 체크까지 알려줘서 고맙습니다. 자, 이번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봐요. 자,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말씀 체크. 자, 한 번 더 읽을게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말씀 체크. 자, 마지막 우리 같이 읽어봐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말씀 체크. 자, 읽으니까 느낌이 어때요? 여러분, 우리는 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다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형상이 오늘 말씀 보니까 우리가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을 담는 그릇으로 만드셨나 봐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고 살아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눈이 하트처럼 뿅뿅 바뀐 사랑스러운 마음이 들어요. 자, 여러분들이 드는 생각도 동그라미 해주세요. 자, 이제 단어 따라 쓰기 시간입니다. 자, 서로 사랑하자. 서로 사랑하자. 그 다음, 사랑은 누구에게 속했죠? 하나님께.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네. 자, 잘하셨어요. 자, 사 번 글 따라 쓰기 우리 같이 해볼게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요한 일서 사 장 칠 절 말씀. 아멘. 자, 오 번 한 번 더 글쓰기. 우리 사랑하는 자들아까지만 돼 있지만 이 뒤에도 쭉 쓰는 거예요. 자, 우리 같이 써봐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하나님을 알고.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말씀. 아멘. 오늘은 한 번만 쓸까요? 네, 말씀 쓰기. 오늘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말씀 같이 썼습니다. 자, 이제 우리 색칠하기 또 계속 해볼게요. 네, 오늘 우리 색칠하기 할 그림 같이 한번 볼까요? 보면 오늘은 엄마 같죠? 엄마 또는 선생님 같아요. 엄마나 선생님하고 같이 두 친구가, 남자, 여자 두 친구가 성경책을 펴놓고 같이 읽는 모습 같아요. 그런데 이 표정 보니까 너무 즐거운 표정 같죠? 입꼬리가 이렇게 올라가서 웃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밑에 써 있는 것처럼 서로 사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라는 말씀처럼 서로 사랑하는 모습 같아요. 여기 하트가 뿅뿅뿅 피어나고요. 그리고 꽃도 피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나뭇잎도 있네요. 와, 그리고 말씀, 하나님을 더 잘 알기 위해서 말씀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성경 말씀 많이 듣고 있나요? 보고 있나요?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이 예쁜 그림, 서로 사랑하는 이 그림 같이 한번 색칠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우리 여기 있는 하트부터 해줄까요? 하트가 세 개가 뿅뿅뿅 서로 사랑하니까 하트가 나왔어요. 자, 우리 하트 세 가지를 같은 색깔로 해주면 재미없으니까 세 가지 모두 다 다른 색깔로 하트를 색칠해봐요. 자, 하트 하면 왠지 핑크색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 하트 모양은 원래 이제 우리 몸속에 여기 이쪽 왼쪽 가슴에 이렇게 손을 올려보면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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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뛰는 소리가 들릴 거예요. 이게 우리 심장이거든요. 이 심장에서 피를 우리 온 몸에 피를 우리 온몸에 보내주고 있어요. 이 심장의 모습이 이 하트의 모습과 비슷하게 생겼대요. 그러니까 정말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나의 심장을 내어줄 정도로, 나의 모든 것을 줄 정도로 사랑한다라는 거죠. 자, 우리 하트, 이 하트는 우리 무슨 색으로 해볼까요? 우리 연두색으로 해볼게요. 연두색 하트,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색깔로 예쁘게 한번 칠해보세요. 그리고 이 하트는 주황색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전도사님이 무슨 색을 칠하겠구나 다 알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걸로 예쁘게 칠하고 나중에 한번 보여주세요. 그리고 이 꽃은 두 송이가 딱 피어 있는데 튤립이라는 꽃이에요. 여, 여러분들 에버랜드 튤립 축제 또는 공원에 튤립들 이렇게 많이 심어 놓은 거 보신 적 있나요? 그 튤립이에요. 튤립. 자, 튤립은 빨간색이 많긴 한데 빨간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여러 가지 색깔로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색깔로 칠해보세요. 자, 이거는 빨간 튤립이고 그리고 이쪽엔 노란 튤립으로 해볼래요. 자, 그리고 줄기와 이파리는 초록색으로 해볼게요. 그런데 초록색도 여러 가지가 있으면 초록색으로 해도 되고 연두색으로 해도 되고 사실 초록색이 아니라 다른 색깔로 해도 돼요. 우리 자연에서는 초록색이지만 여러분들 마음속에서는 이게 잎, 잎 색깔도 빨간색으로 해도 돼요. 그리고 주황색으로 해도 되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하지만 전도사님은 <laughs> 현실적으로 우리 눈에 보이는 대로 한번 해볼게요. 초록색으로. 자, 초록색 튤립까지 다 그렸어요. 자, 그리고 이 밑에도 이파리가 이렇게 있네요. 이파리가 뿅뿅뿅 나와 있어요. 이 이파리는 어, 아까 우리 얘기 나눈 것처럼 조금 다른 색으로 해볼까요? 이번에는 이런 형광색으로 해볼게요. 노란색 같은 형광색으로 밝게 빛나는 이런 이파리들을 표현해 볼게요.
자, 그리고 이런 색깔도 있어요. 핑크, 핑크 형광색, 밝게 빛나는 색, 색으로 이 밑에를 색칠해주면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도 형광색으로 짠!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하시는 것도 한번 보고 싶네요. 자, 그러면 우리 성경책부터 색칠해 볼게요. 성경책은 이렇게 금빛, 금색깔 같은데 약간 고동색 같기도 하고, 우리 보는, 우리가 보는 땅, 흙 색깔 같기도 해요. 모래 색깔 같은 색깔이네요. 이 색깔로, 이 색으로 우리 성경책을 칠해줄게요. 우리가 보는 성경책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자, 우리 선생님께서 책을 들어서 우리 친구들이 책을 읽을 수 있도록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책 좋아하시나요? 자, 어려운 책 말고 쉬운 책도 많이 있으니까 이렇게 책 넘겨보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됐고요. 여기 십자가는 다른 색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십자가는 핑크, 핑크색 숟가락 십자가로 자, 이렇게 했고요. 자, 이제 우리 선생님, 선생님과 우리 친구 머리 색깔은 검정색과 갈색으로 또 해볼게요. 우리 선생님, 선생님일까요? 엄마일까요? 친구 같기도 하네요. 자, 머리띠를 또 하고 있어요. 머리띠는 화려한 색깔로 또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 친구는 약간 갈색 빛으로 머리를 표현해 볼까요? 짙은 갈색으로 우리 친구도 머리띠를 하고 있네요. 머리띠까지 같이 머리카락 색깔로 칠하면 안 돼요. 자, 이 선 따라서 어떤 게 이 색깔인지 잘 구분해보면서 또 해보시죠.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이제 우리 옷을 한번 칠해볼까요? 옷은 어떤 색으로 좀 하면 좋을까요? 이제 일단 파란색으로 한번 해보고 싶어요. 파란색. 우리 친구는 파란색 옷을 입었어요. 파란색 옷을 입었고요. 그리고 우리 친구는 이제 짙은 파란색 옷을 입었어요. 자, 그리고 우리 선생님은 어떤 색으로 해주면 좋을까요? 선생님은 여기 있는 민트색, 이 색깔로 해볼까요? 약간 짙은 색깔로 어, 보라색으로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자분이니까 이제 보라색으로 해드리면 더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거는 선생님 팔, 선생님 팔이 길어졌어요. 성경책을 보여주기 위해서 길어진 선생님 팔도 칠해보고요. 여기도 선생님 옷의 일부분이네요. 여기 목 색깔도 다른 색깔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선 구분하면서 선 구분에 따라서 색을 꼼꼼히 칠해주면 좋겠습니다. 아, 이 색깔은 어디서 왔을까요? 자, 그리고 이쪽 팔도 네, 색이 막 섞여서 또 그 나름대로 멋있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선생님도 어, 따뜻한 스웨터를 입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따뜻한 스웨터, 털로 된 옷을 입은 느낌이죠. 자, 이제 목도 색칠해주고요. 우리 친구의 목은 어떤 색으로 해줄까요? 빨강색. 그리고 우리 선생님의 머리띠도 빨간색. 그리고 어, 얼굴색을 안 칠해줬네요. 우리 얼굴색은 살구색으로 해줄까요?
자, 와, 우리 친구도 얼굴색 칠해주고요. 그리고 선생님 손도 칠해주고. 자, 그리고 이 친구의 얼굴도 칠해줘요. 자, 그리고 마지막 여기 머리띠도 해줄까요? 머리띠는 어, 우리 선생님하고 다르게 파란색, 파란색은 아까 했었죠? 자, 이 보라, 진 보라로 해줄까요? 진한 보라색으로. 와, 예쁘게 됐네요. 와, 잘 됐어요. 그죠? 여러분들도 예쁘게 칠하셨나요? 끝난 것 같지만 마지막 글자가 남았어요, 여러분. 자, 서로 사랑해요 라는 글자 우리 또 써볼까요? 어, 먼저 사랑은 우리 어떻게 한다 그랬죠? 어제? 뜨겁게 사랑할지니 라고 했죠. 뜨거운 색, 빨간색으로 사랑을 먼저 써볼게요. 사랑 쓰고요. 오늘은 두 글자씩 다른 색깔로 해볼까요? 자, 그리고 서로, 서로는 서로 서로, 그러니까 약간 이런 청록색으로 서로 서로, 서로. 이 글자가 두껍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만 쓰지 말고 이렇게 여러 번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해요. 해요는 우리 초록색으로 서로 사랑해요. 짠! 이렇게 여러분 다 색칠했습니다. 여러분 만족스럽게 잘 되셨나요? 네, 서로 사랑하는 모습이 너무 좋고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우리도 오늘 하루 서로 사랑하며 멀리 있는 사람도 사랑해야 되지만 우리 바로 옆에 있는 부모님, 형제들, 그리고 만나는 친구들, 그리고 가게나 상점에서 만나는 아저씨들, 아주머니들에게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사부터 잘하고 도움을 주는 여러분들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하면 사랑합니다 같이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사랑합니다.